밤 김 사령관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특검은 지난 십사일 날 어, 자택 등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김 사령관이 작성해 놓은 유서를 확보했는데, 그래서 김 사령관 신병 문제에 뭔가 이상이 생길 경우에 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먼저 이 구속영장부터 청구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군인들은 명예를 먹고 사는 집단인데, 그런데 심각하게 명예를 훼손하고 이러니까 자, 이런 유서를 적지 않았을까. 지금 이걸 딱 보면 과거에 적폐몰이를 할 때 이재수 장군이 생각납니다. 이재수 장군. 그때도 어, 이 국군 기무사령관, 뭐 이 민간인 사찰했다, 온갖 다 했지만 나중에 보니까 자, 거기 다 무죄로 드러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을 잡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자면 악마화시키기 위해서 마구잡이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그런 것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 비상계엄 선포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지난해 시월 달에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를 건너뛰고 대령사령부에 직접 평양 무인기 투입을 지시한 것으로 이게 의심하고 있다. 누가? 윤석열 대통령이 지시한 걸로. 그러니까 이 지난 시월 달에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비상계엄은 십이월 삼일. 그러니까 너무, 너무 나간다. 너무 나갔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지금 김용대 사령관에 관련돼서 영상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억울해도 너무나 억울한 것이다. 억울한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김용대 사령관이,
명 직격한 드론 사령관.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은 아마 김용대 드론 작전 사령관일 것입니다. 북한이 드론 다섯 대로 용산을 정찰한 도발은 잊은 채 우리 군이 평양에 무인기를 보낸 작전에는 오히려 특검이 나서 이적죄로 처벌하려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에 지난 십칠 일 서울고검에서 무려 열네 시간의 조사를 마친 김 사령관은 작심한 듯 취재진 앞에서 군사작전이 형사조사 대상이 되는 상황 자체가 정말 안타깝고 참담하다며 이런 식이라면 앞으로 누가 군사작전을 자유롭게 수행할 수 있겠느냐라고 군사작전을 이적죄로 몰아가는 현 정권의 행태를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이어 계엄을 위해 이용당한 것 아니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과거 연평도 사태만 봐도 전면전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라며 작전을 수행했다는 이유만으로 도발 유도 프레임을 씌우는 건 과도하다. 바로 그런 프레임 때문에 군사작전이 형사수사의 대상이 된 것이라고 특검의 무리한 수사를 꼬집은 뒤 저의 모든 행동은 국가와 국민을 위한 것이었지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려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라고 단호히 밝혔습니다. 이게 어째서인가?
자, 이런 걸 보면, 어, 지금 그 어떠한 훈련, 그 어떠한, 어, 우리 군사작전, 이건 전부 다, 자, 이 내란 혐의 또는, 어, 이 북한으로부터 자극시켜가지고 우리를 도발시키려고 한 의도다.